보이즈 플래닛에서 나와 가장 잘 맞는 연습생은? 저는 강민이랑 잘 맞는 것 같습니다.
참가자 유강민 참가자.
비주얼 대결이네, 비주얼 대결.
아, 너무 잘생기셔서.
쟁쟁하다. 아, 진짜 고민되는데?
김건우 참가자입니다. 축하합니다.
진짜? 진짜로?
저는 보들 꼭 세 번 외쳐주셔야 됩니다.
네가 쓰라 보들보들 보들로션. 얘 이름이 보들보들 보들로션인가?
와.
큐!
오.
네가 쓰라 보들보들 보들로션.
내가 니 시다바리가. 내가 니 시다바리가. 친구 아이가! 친구 아이가! 친구 아이가!
연기파 와.
김건우입니다. 와.
나랑 비슷하게 잘한다.
너보다 좀 잘하는 것 같아.
돌파했습니다.
천이백이면 똑같은 거 아니야? 나 저기 들어보고 싶다.